자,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심킹입니다. 자, 오늘은 사녹, 자, 파라다이스 리조트에서 공략이라기보다는 뭐 팁, 그냥 사녹의 팁 요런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파라다이스 리조트에 내리실 거면 저는 웬만하면 저기 큰 건물보다 지금 노란핑 찍혀있는 여기 집 두 개 있죠. 1층짜리 집 두 개, 이 집이라고 하죠. 이 집에 내리는 걸 좋아합니다. 여기가 그리고 훨씬 생존율이 높아요. 킬도 챙길 수 있고. 자, 내리면 무조건 총부터 주우세요. 가방, 뭐 구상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총부터. 그리고 근처 발소리로 가서 죽입니다. 오케이. 만약에 이 친구가 탄창을 하나라도 이렇게 덜 죽고 장전부터 했으면 제가 졌을 수도 있어요. 자, 근처에 하나 잡고 나면 이제 조끼도 있고 뭐 가방도 죽고 이렇게 해주고, 지금 앞집에 하나 있어요. 앞집에 하나 있는데 싸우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파밍하고요. 죄송합니다. 자, AK로 바꿔 끼우고 헬멧 이뚝이다. 자, 이거 집 안에 있을 때는 조금 기회를 보는 게 좋아요. 밖에 있을 때는 자꾸 움직여서 뭔가 상황을 바꿔야 되고, 내가 집 안에 있다 이러면 주변 상황을 보면서 기회를 노려야 돼요. 기회는 옵니다. 언젠가 와요. 뭐야 저거. 한 명 오죠. 자, 저거 잡고, 저거 안 쏘는 게 나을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잡고 푸시하겠습니다. 저 집으로. 자, 위치 안 바꾸는 것 같으니까 갑시다. 구상 먹고 수류탄 하나 챙겨주는 좋죠. 자, 갑시다. 자, 여기는 밖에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해요. 밖에 이제 적들이 없다는 가정하에. 뭐야, 아, 한 명 더 왔네. 나 양각이네 이러면. 새끼부터. 오케이. 파쿠르 왜 했지 이 녀석? 자, 판단 미스였죠 이 녀석은. 지금 파쿠르에서 쉽게 잡아낼 수 있었고, 요거는 폭으로. 오케이, 깔끔했죠. 자, 여기 집 두 개는 근처에 적들이 많으면 집 안에 있는, 아, 뭐해. 샷건을 들어 왜. 자, 근처에 적들이 많으면 집 안에 있는 게 안전하긴 해요. 근데 거의 다 정리가 되고 뭐 한두 명밖에 안 남았고 1대1이다 이럴 때는 밖에 있는 게 훨씬 유리해요. 창문이 워낙 많고 1층짜리 집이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그래요. 밖에 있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지금은. 초반에는 이제 집안에서 상황 보면서 존버 타거나 하는 것도 저기 또 온다. 자, 이 큰 건물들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있으면 애들이 알아서 와요. 저기 싸움이 끝나면 마지막에 총소리 들린 데가 저기였지 이러면서 와요. 물론 끝까지 안 오고 존버 타는 애들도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여기 싸움 끝나면 딴 데로 갑니다. 큰 건물로 안 가요. 저기 존버 받고 있으면 잡기 힘들거든요. 지금 저 앞집에 온 녀석, 저 녀석부터 잡고, 자, 아마 시체 파밍하고 있을 건데, 자, 창문으로 파밍하고 있죠. 총 바꿨다. 총 바꾼 건가? 가자. 아, 뭐야, 단발. 아, 나가는 길이 없는 거긴가 본데, 방이? 저 방이 아마 다 막힌 방일 거예요. 제가 방금 옆을 봤는데 이렇게 막혀있죠. 오케이. 자, 요렇게 또, 아, 근데 얘도 그게 없네. 도트가 없네. 가방은 좋은 거 끼고 있네. <clears throat> 자, 저기 큰 집들 가면 한 명이랑 싸우고 정비할 시간이 없어요. 한 명 싸우고 구상 빨거나 뭘 해야 되는데, 탄도 갈고 뭐 해야 되는데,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이구, 대놓고 <laughs> 파쿠르를 아주 그냥 대놓고. 자, 큰 집은 이제 정비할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 죽기 쉬운데, 여기는 한 명 잡고 정비할 시간을 충분히 주고 텀을 주고 나서 애들이 오기 때문에, 줄줄이 오기 때문에 걔네랑 싸워서만 이기면 계속 살 수가 있어요. 킬도 계속 챙길 수 있고. 자, 대충 이제 정리 끝나고, 자, 저는 저기를 안 간다고 했죠. 큰 집을 안 간다고 했죠. 저기 노란 핑 찍은 곳 저기서만 교전하고 저기 있는 템들 다 파밍하고 챙겨서 나와도 충분해요. 지금은 추가로 큰 집에 내린 애들이, 자, 예, 또 싸운다. 기웃기웃거리면서 와가지고 저한테 템을 퍼줬죠. 봅시다. 이거 계속 뒤를 보면서 와야 돼요. 지금 앞에는 없는 것 같거든요. 있으면 집 있는 데 있지, 이런 데는 없을 것 같고, 뒤를 보면서. 여기 좋다. 좋아, 좋아. 드링크 하나밖에 없네. 저 뭐야?
달리기 졸라 빨라. <laughs> 풀도핑 했나봐. 아닌가? 자, 드링크가 필요하니까 드링크는 없구나. 아, 드디어 손잡이. 저거 하나 뛴다 또. 자기장 밖에 뛰고 있었죠. 오케이, 잡아주고. 솔직히 까구파를 들어도 저는 잘 안 써요. 진짜 완전 스나 각이 나오지 않는 이상 가만히 앉아서 어딜 보고 있다, 음료수를 먹고 있다, 이런 상황이 나지 않는 이상 저는 그냥 4배율을 AR에 끼우고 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뭐야 저거 어디야? 저기네. 오케이, 깔끔하게. 깔끔하진 않았다. 오케이. 자, 비까지 추적추적 내리고 있고, 자기장이 한 번도 안 도와주죠. 계속 끝까지. 어제도 존나게 뛰었는데 오늘도 뜁니다. 저는 차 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필요할 때만 타거든요. 아마 제 영상, 사녹 영상을 보면 다 뛰고 있을 거예요. 항상. 이게 차를 타는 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이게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차를 타고 가면 내려서 위험해요. 막 소리를 다 내면서 왔기 때문에 내려서 위험하고, 대신에 이제 세이프 존으로 들어갈 때는 안전하죠. 세이프 존으로 들어갈 때는 안전한데 이제 내려서가 문제죠. 어그로가 막 다 끌려 있죠. 그리고 지금처럼 뛰어가는 경우에는 들어갈 때가 문제야. 근데 들어가서는 좀 안전할 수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저 뭐야? 많이 맞췄는데 안 죽어? 자, 비 오고 소음기까지 있어가지고 잘 모를 거야. 안에 위치 까였네. 잘 가라. 오케이. 드링크 있니? 드링크 있구나. 좋아 좋아.
자, 무슨 말하고, 아, 그래. 뛰면서 막 들어갈 때는 들어가서는 좀 안전할 수가 있어요. 왜냐? 들키지만 않았으면 이제 어그로는 웬만하면 안 끌렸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들어갈 때 문제예요. 이렇게 저처럼 뒤에서 오는 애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앞도 봐야 되고 뒤도 봐야 되고 불안불안하죠. 그러니까 차 타는 분들은 웬만하면 이제 막 이런 거 너무 싫다, 그러니까 그냥 아싸리 차 타고 들어가련다 하고 차를 타는 거고, 나는 오히려 차 타고 들어가서 막 그렇게 안절부절하는 게 싫다 그러면 뛰어가는 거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계속 자기장이 한 번도 안 도와주기 때문에 좀 그렇네요. 차를 탈 걸 그랬네. 건너야 돼요. 물 건너야 돼요. 아, 쏜다, 쏜다. 어디야? 저기 있네. 감히 나의 발목을 잡아? 저기도 하나 있었는데. 아, 이거 앞길에 있으면 좀 위험한데. 아, 이거 까구팔 소리도 들었을 텐데. 아, 너무 위험하다 지금. 제발. 아, 이거 비가 와가지고 지금 발소리가 잘 안 들리기 때문에. 쭉 달렸나? 달린 것 같기도 하고. 달린 것 같아요. 쭉 달린 것 같고. 아, 저 앞집에 존버하고 있으면 죽되는데. 조금 피해서 갑시다. 앞에 차 있다. 나이스. 앞에 사람.
뭐야, 어디 왔어? 어? 와, 이 새끼 차 졸라 빨리 탔네? 어떻게 저렇게 빨리 탔지? 자, 아무튼 잡았고요. 오케이, 어림없고. 자, 저거 타고 갑시다. 레토나 렐로나 타고 갑시다. 자, 풀도핑하고 구상까지 하나 빨고 풀피로 갈게요. 왜냐면 지금 자기장에서는 차 타고 가면 웬만하면 두드려 맞거든요. 버텨야 돼요. 한두 대 맞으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한두 대 맞는 거 감수하면서 가야 돼요. 자, 지금 저는 이제 차를 왜 탔냐? 엔딩이 지금 마지막 엔딩이 도시로 잡혔죠. 마을로 잡혀있기 때문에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마지막이 자기장이 저렇게 도시로 잡혀있다. 차 타고 중앙에 박는 게 최고입니다. 그냥 딴 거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언덕배기 엔딩이다 이러면 뭐 계속 뛰어다니면서 해도 되는데, 자, 이런 경우 마을로 잡힌 경우 그냥 무조건 차 타고 중앙에 들이박으세요. 들이박고 뚫고 뭐 사람 없으면 개이득인 거고, 집을 하나 먹어야 돼 무조건. 아, 뭐야. 왜 안 움직여 차가? 고장났나? 기름 있었는데. 자, 이거는 사람 있어도 어쩔 수 없어요. 뚫어야 돼요. 아, 이 집 구조를 모르겠어 아직. 아, 여기 있네 계단. 뭐 미라마든 에란겔이든 사녹이든 이렇게 시가전 엔딩 잡히면 똑같아요. 그냥 차 타고 중앙에 들이박는 게 최고예요. 자, 슬슬 애들 모이고 있죠. 자, 싸우고. 지금 제가 있는 이 집이 위치가 별로거든요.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저 밖에서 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마을 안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과 들어온 사람과 차이가 거의 없어요. 이러면 지금 나는 들어온 사람인데, 아, 이거 옮겨야 되는데. 가자.
자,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그나마 이번에 자기장 바뀌는 거 보고 또 계속 집을 옮기면서 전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 그쳤죠? 아, 또 내가 끝이구나. 좀 더 들어가야 돼요. 자, 일단 여기 있읍시다. 아, 내 개머리판이 없었구나. 아, 아까 하나 있었는데 먹고 올걸. 자, 여기부터는 놀래라. 아, 마네킹 사람인 줄 알았네. 여기부터는, 조금 집을 먹으러 건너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발소리. 양쪽. 뭐야? 여기 바로 올라오는 길이 있어? 계단 있는 그런 집인가 보네. 아, 조금만 늦게 와서도 죽을 뻔했다 진짜. 아, 아까 했던 발소리 어디로 갔지? 쪽에서 나던 발소리가 지금 안 나거든요. 집 안에 들어갔나봐. 가만히 있나보다, 집에 들어와서. 아, 제가 시가전을 정말 싫어하는데, 왜냐, 존버 싸움이기 때문에. 저 노란핑으로 가야 되긴 하는데, 저기가 제일 좋긴 한데. 발소리. 어그로를 끌게요. 자, 연막을 던져놓으면 발소리 듣는 걸 좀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던져놓고 기회를 봐서 뛰어, 뛰어, 뛰어. 뭐야 이거? 문이 두 개야. 이 옆집에 있는 것 같아요. 이 집은 없죠. 오케이. 옆집 발소리죠. 자, 이 옆집만 닦아주면 굉장히 편해질 수 있어요.
맞아라, 맞아라. 오케이, 맞았다. 오케이. 좋았고요. 자, 나 빼고 4명. 조금 집중하겠습니다, 이제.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나한테 던진 줄 알았네. 와씨. 아씨, 저기 있구나. 자, 확인했고. 저 길다란 집. 저기 하나, 나 하나. 나머지 셋은? 뭐 근처에 있겠죠 뭐. 자, 지금 이 집은 들어올 수 있는 입구가 4개가 있어요. 저쪽 창문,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창문, 제 왼쪽에 있는 이 입구, 정문, 그리고 2층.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자리죠. 잘못 들었나? 구상 뭐 빠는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자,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는 자, 앞집에 하나 있네요. 자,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는 다 커버 가능한 자리입니다. 왼쪽 대각선 싸우고 뒤에서 하나 뛰어온다. 내 뒤에 담벼락 같은 데 하나 있는 것 같고, 씨, 안 보이네 여기서. 자, 구상 빠는 소리도 나왔죠 지금 뒤에서. 그리고 내 왼쪽 대각선 왼쪽에 앞에 싸우고 있고, 저기 둘, 나 하나, 뒤에 하나, 앞집에 하나. 끝이죠. 위치 다 나왔어요. 왼쪽 대각선 교전 끝났죠. 저거는 죽은 애가 던진 게 터진 것 같아요. 앞집 하나, 뒤에 하나, 왼쪽 대각선 하나, 끝. 소리 잘 들읍시다. 뛴다. 내 집에 오나? 앞집도 뛴다. 오케이, 싸우고.
이 문 앞에 하나. 뭐야, 내 집 들어왔어? 아니, 앞집이네. 어우, shit, fuck! 잘못했어요. 안 볼게요. 안 훔쳐볼게요. 저 여기 가만히 있을게요. 그러지 마. 문 터뜨리지 마. 아, 하지 마. 이거 안 터지는 문인가? 강철 문이네. 제발 너희들끼리 싸워. 저기 있다. 제발 수류탄아, 저 창틀 사이를 갈라라. 아! 기머띠 조졌네. 오, 죽었어 이 새끼. Yes! 아하, 새끼들. 뭐야, 왜 안 돼? 자, GG good game.